그러니까 한국, 여기 보면 다 써있죠. 한국문학관. 여기는 한국 소설이 지역부터 해서 강병휘부터 해서 희운까지 다 이렇게 순서대로.
이뿐만이 아닙니다. 처음 온 손님들에게 저택 곳곳을 누비며 안내해주는가 하면 손님들이 버리고 간 쓰레기까지 손수 치우는 남자. 대체 뭐 하는 분이세요?
책 읽는 풍경 머슴이라고 하는데 <laughs> 일부 사람들한테는 관리인이라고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정확히 말하면 여기 책 읽는 풍경 촌장.
여기가 뭐 하는 곳이에요?
제 개인 서재입니다. 대외적으로 알려져 있는 작은 도서관.
사실 이곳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백이십 평 규모의 건물에 총 이만여 권의 책을 소장한 작은 도서관인데요. 규모는 작아도 알차게 꾸며놓았으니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어린이 도서관부터 감수성 충만한 시인의 방, 한국 소설을 총망라한 한국 문학관까지 저택 전체가 테마별로 나누어져 있어 다양한 종류의 책을 만날 수 있는데요. 그야말로 없는 거 빼곤 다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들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 한번 지켜볼까요? 어이쿠, 얘야, 거기서 뛰면 안 되지. 아우, 거실에서는 뭐 더 난리네요. 게다가 김밥까지. 책 읽는 것 빼곤 다 하는 손님들. 하, 뭐 이쯤 되면 제어 불능인데요. 그야말로 난장판이 따로 없는 이곳, 정녕 도서관이 맞습니까? 그때 때마침 어린이 도서관으로 향하는 도서관 주인. 너희들 이제 혼났다 아주. 아이고, 딱 걸렸네.
엄마랑 할머니가 어디 가셨어요?
말썽쟁이들 때문에 화가 단단히 난 것 같은데요. 그런데,
나 과자 안 주냐? 나 과자 안 주냐?
엥? 갑자기요?
과자 하나 드려. 역시. 봐봐, 이 누나들은 아저씨 안 주잖아.
아니, 지금 태평하게 과자 드실 때가 아닌 것 같은데요.
좋아하는데.
수상한 도서관과 더욱 수상한 촌장님, 그냥 이렇게 내버려 두실 건가요?
안 말리세요?
괜찮아요. 이 공간은 이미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 주인이에요. 저는 객이고. 주인이 마음대로 하는 건데 나야 뭐 개입하면 안 되죠. 심지어는 아까 보니까 음, 이게 커피가 흘렸다 그러더라고요, 이 책이. 뭐 이런 것조차도 뭐 그럴 수 있잖아요. 실수니까. 실수는 제이의 창작이라고 그러거든요. 세균학자 에를리히는 실수를 통해서 호알 육백육 호라는 매독약도 발견했고, 그래서 인류에 공헌했잖아요. 다 그러니까 허용한다는 겁니다. 예.
그날 오후.